할렐루야, 마라나타, 찬미 예수. 우리는 모두 기드온 삼백 용사입니다. 그렇죠? 기드온 용사는 기도 용사입니다. 오늘은 다니엘 기도학교 이백오십구 일째입니다. 찬송가 우리 다 함께 오십팔 장 지난밤에 보호하사 잠잘 자게 했으니, 그 옛날 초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어머님 손잡고 교회 나가서 가정예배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였어요. 그때 많이 불렀던 찬송, 지난밤에 보호하사, 통일찬송은 육십육 장입니다. 지난밤에 보호하사 잠잘 자게 했으니 고마우신 주의 은총 감사 찬송합니다. 우리 육신 평안함과 생명호흡 주시고 모든 질병 고쳐주니 무한 감사합니다. 주 예수의 밝은 빛이 우리 맘에 비치사 밤중같이 어두운 것을 낮과 같게 하소서. 성령님께 비옵나니 오늘 우리 생활을 맡아 주관하여 주사 온전하게 하소서. 아멘. 아멘. 아멘입니다. 오늘 주실 말씀은 창세기 십구 장 사천 년 전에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아침 일찍 일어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던 장소가 있었다.
제가 이십삼 절부터 어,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으로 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롯이 소알에 이르렀을 때 해가 하늘 높이 떠 있었다. 그때 하나님께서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의 비처럼 퍼부으셨다. 유황과 불이 하나님이 계신 하늘로부터 용암처럼 흘러내려서 두 도시와 평지 전체, 두 도시에 살고 있던 모든 사람과 땅에서 자라던 모든 것을 멸했다. 그러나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다가 그만 소금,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다. 아브라함은 이튿날 아침 일찍 일어나 얼마 전에 하나님과 함께 서 있던 곳으로 갔다. 그가 소돔과 고모라를 바라보고 온 평지를 내려다보니 보이는 것이라고는 온통 땅에서 품어져 나오는 연기뿐이었다. 마치 용광로에서 품어져 나오는 연기 같았다. 하나님께서 평지의 도시들을 멸하실 때에 아브라함을 잊지 않으셨다. 그래서 그 도시들을 땅에서 쓸어버리시기 전에 롯을 먼저 나오게 하신 것이다. 롯은 소알을 떠나 산으로 가서 두 딸과 함께 살았다. 소알에 머무는 것이 두려웠기 때문이다. 그는 두 딸과 함께 동굴에서 살았다. 오늘도 계속해서 불멸의 고전인 이엠 바운즈의 기도 전집 스물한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어제 이어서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라. 두 번째 마지막 시간이죠. 단순히 일찍 일어나기만 하면 전선에 나가 하나님의 군대의 총사령관이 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방종한 모든 사슬을 흔들어 깨뜨릴 수 있는 열렬한 갈망이 있어야 한다. 그러나 일찍 일어나면 그런 갈망이 표출되고 증가되며 힘을 얻게 한다. 그냥 잠자리에 누워 잠을 즐겼다면 그 갈망은 사그러지고 말았을 것이다. 이런 갈망이 있었기에 이들은 일찍 일어나 하나님을 위하고 긴장하고 기도하며 지냈고 이같이 주의하고 소명에 따라 행동함으로 믿음으로 하나님을 굳게 붙잡을 수 있었고 마음으로 달콤하기 그지없는 하나님에 대한 계시를 충만히 받을 수 있었으며 이같이 믿음의 힘을 얻고 충만한 계시를 받음으로 뛰어난 성도가 되었고 어, 이들의 성도됨의 영광이 우리에게까지 전해져서 우리는 이들이 이룩해 놓은 것들을 즐긴다. 그러나 사람들은 마음껏 즐길 줄만 알지 생산할 줄은 모른다. 사람들은 성인의 무덤을 만들고 묘비명을, 묘비명을 세우면서도 그들의 모범은 어떻게 해서든지 따르려고 하지 않는다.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을 구하되 아침 일찍 구하는 설교자가 필요하다. 아침 이슬 같은 신성한 활동을 하나님께 바치고 그 대가로 신선하고 충만한 능력을 받아 비록 그날 하루가 아주 덥고 수고로울지라도 사람들에게 아침 이슬처럼 기쁨과 힘의 원천이 될 수 있는 설교자가 필요하다. 하나님을 구하는 일에 나태한 것은 결코 좌시할 수 없는 죄이다. 예, 죄라는 거죠. 이 세상 자녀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보다 훨씬 더 지혜롭다. 저들은 아침 일찍부터 밤 늦게까지 부지런히 일한다. 우리는 하나님을 구하는 일에 저들처럼 열렬하지도 부지런하지도 않다. 열심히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며 이른 아침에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사람은 결코 하나님을 열심히 구하지 않는다. 참 <clears throat> 귀하고도 존귀하고도 우리가 꼭 가슴에 품고 순종해야 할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신앙에는 여러 가지 길이 있는 게 아니에요. 한 가지예요. 한 가지. 믿음으로 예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며 사느냐. 그 사람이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이에요.
그러나 소돔성을 선택했던 롯과 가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선악과냐 생명과냐, 예? 예수 그리스도냐, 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육체의 정욕, 안목의 정욕, 세상의 예? 이생의 자랑 따라 살고 있느냐. 아브라함이냐 롯이냐, 음? 이삭이냐 이스마엘이냐, 야곱이냐, 누구예요? 야곱. 그리고 그의 형 에서. 그렇죠? 우리는 에, 좁은 길이냐 넓은 길이냐, 그 길로 많이 가느냐 적게 가느냐. <clears throat> 여기 말씀에 새벽기도, 하루에 하루를 새벽기도, 에? 주님과 함께 시작해라. 우리가 물질의 십일조를 드려요. 제 어린 시절에는 에, 감나무에 적을 붙여서 나무를 키워서 열매를 매면 에, 사 년째 열매를 첫 열매로 바치고, 어, 시골에서 호박을 길러도 호박넝쿨에 익은 첫 열매를 목사님께 교회에 가지고 갔어요. 그리고 <coughs> 그 당시에 에? 뭐 자명족이 있습니까? 무엇이 있습니까? 그저 새벽에 일어나면 세 시도 교회 예배당 가고 네 시도 예배당 가고, 그 옛날 시골의 어른들 예배당 가서 첫 시간 마치는 것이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고, 그래서 어떤 시골에는요 새벽 예배가 다섯 시가 아니에요. 네 시가 새벽 예배예요. 왜? 새벽 예배 끝나고 일해야 하니까. 그런데 오늘 많은 교회가 새벽 예배를 드리지 않아요. 그리고 어, 웬만한 규모가 되면 담임 목사님들이 새벽 예배를 인도하지 않고 부교역자들이 예배를 인도해요. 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그 대형교회, 중형교회, 큰 교회를 목양하려면 무슨 힘으로 하는가? 말씀과 성령의 힘으로 목회해야지 무슨 힘으로 목, 목회를 하는가? 에, 저의 관점에서는 성경적으로도 경험적으로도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에, 코로나십구를 맞이해서 우리가 비대면 예배로 유튜브로 예배를 드릴 망정, 아, 여러분들은 그 정신, 그 믿음 잃어버리면 안 돼요. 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평화 통일을 열망하는 마음을 주시어서 봉화산 기슭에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한국교회를 위하여, 북한 동포를 위하여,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사 년 전에 기도원을 세우게 하시고 유튜브 비대면 예배를 중심으로 해서 무언가 한국교회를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적은 것이라도, 아주 작은 것이라도 바쳐야 한다는 마음으로 오늘 이백오십구 일째 다니엘 기도학교를 운영할 수 있고 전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무쪼록 한국교회를 축복해 주시고, 그리고 부족한 종과 함께 하시는 사랑하는 종들, 면물이 되지 않지만 하나님 함께 하시어서 기도 용사들이 되게 하시고, 어, 산불처럼 번지고, 어, 좋은 누룩처럼 밀가루 서말에 완전히 번지게 하여 주시어서 조그마한 겨자씨가 큰 나무가 이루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데 부족하지만 이 종의 역할이 쓰임받게 하시고 썩어진 밀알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심을 감사하오며 특별히 이 종과 함께 하시는 종들과 가정과 자녀손들과 건강과 믿음 위에 믿음, 성령의 충만함으로 마지막 시대 노아의 가정들처럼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나라 왕국을 세우는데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축복, 기도하옵나이다. 아멘.